이천이십오 년 띠별 운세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동안 모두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드리며 시작은 호랑이띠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을사년은 호랑이띠인 사람에게 중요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을은 나무를, 사는 뱀을 의미하는데 이는 호랑이띠에게 약간의 도전과 변화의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. 호랑이띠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인 운세는 호랑이띠는 대체로 도전적이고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기회가 많지만 그만큼 예상치 못한 어려움도 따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직장이나 개인적인 관계에서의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. 직장 및 재물운은 이천이십오 년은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해입니다. 그러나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동료나 상사와의 협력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. 직장 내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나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모든 일에 세밀함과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. 재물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성실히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투자는 신중하게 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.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는 것이 재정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연애 및 인간관계는 호랑이띠는 원래 성격이 강하고 자존심이 센 경향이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특히 연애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나 오해를 피하려면 대화와 배려가 중요합니다. 고집을 부리거나 자기 주장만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관계를 원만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. 건강운은 건강은 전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겠지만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체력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감정의 기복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호랑이띠에게의 조언이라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.
호랑이띠는 강한 성격과 자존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고집이 세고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중함과 여유를 가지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기 개발이 필요합니다. 이 시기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거나 기술을 익히기에 좋은 시기입니다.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인내와 균형도 필요합니다. 지나치게 성급히 결정을 내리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. 균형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세요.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호랑이띠에게 변화를 맞이하는 해가 될 수 있으니 유연하게 대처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은 해가 될 것입니다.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